존경하는 조합원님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지난해 우리 남대전 농협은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움 속에서도 클린뱅크 십이 년 연속 달성과 상호금융 구천억 원을 달성하였고 펀드 판매인가 등 앞서가는 농협이 되고자 의미 있는 성과들을 이뤄낸 한 해였습니다. 이는 모든 조합원님들의 성원과 이용, 그리고 임직원들의 노력 덕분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올 한 해도 우리 남대전 농협이 상호금융 일조 원 달성을 통해 한 단계 더 도약하는 한 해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조합원님들이 복지 증진과 실익 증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조합원님 여러분, 아직도 코로나 오미크론으로 인해 모든 상황이 엄중합니다. 지금까지 해왔듯이 이번 설 명절에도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 방역수칙을 꼭 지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더불어 올해는 코로나 팬데믹이 반드시 종식되기를 기대해 봅니다. 이처럼 어려운 시절이지만 설 명절 가족과 함께 훈훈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